자, 그런데 만나는 아주 독특해요. 만나는 이게 전에도 본 적 없고 후에도 본 적 없는 아주 독특한 그야말로 하늘 양식이에요. 자, 누룩 없는 빵 먹던 사람들이 꿀을 섞은 과자 맛 나는 천상의 음식을 지금 먹고 있어요. 아침마다 이 만나가 내렸는데요, 이게 사십 년간 내려요. 근데 이 만나의 특징은 뭐냐면 유통기한이 하루. 만약에 누군가가 먹어, 오늘 아껴서 내일 더 먹어야지 했다가 저장하는 순간 다 썩어버립니다. 벌레가 생깁니다. 유통기한 일 일, 그날 먹을 일용할 양식인 거죠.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안식일에는 거두러 나가지 말라 하셨어요. 그리고는 안식일 전날 이 일치를 만나를 주세요. 근데 그건 안 썩어. 안식일 전날 거두는 만나는 유통기한 이 일. 근데 여러분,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일용할 양식이고 안식일에는 내가 이틀치 줄 테니까 그건 썩지 않을 거야. 그냥 거두러 나가지 마라 그랬어요. 이스라엘의 몇몇 사람들이요, 욕심 때문에 미래를 위하여 만나를 저축하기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 다 썩었어요. 충격에 빠지죠. 안식일 날 거두러 가지 말라 그랬는데 꼭 거두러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 만나가 안 내렸어요. 하나님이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뭔가를 가르치기 원하시는 거예요. 주님이 진짜 이 사건을 통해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건가? 먹고 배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, 사실은 이거 정말 아주 일차적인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네 평생 먹일 거야. 내가 너의 일생 동안 공급할 거야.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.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. 내일 굶어 죽을 것 같은 그 두려움과 염려에서 빠져나와서 나의 공급을 신뢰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. 자, 광야에서 먹을 것이 떨어졌다. 물이 없다. 이거는 죽음의 위협이에요. 그 죽음의 위협 앞에 생명의 빵이신 예수를 믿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. 주님 이거 정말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. 먹고 배부른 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정말 예수가 전부냐? 예수가 다냐? 예수가 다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. 하늘로부터 아버지께서 모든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명의 빵으로서 이 땅에 오신 유일한 길이시고 구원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당신에 있는 모든 문제, 여러분의 질병, 고통, 여러분 염려하고 있는 그 모든 문제에 유일한 해결책은 예수 그리스도세요. 살아있는 생명의 빵으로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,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예요. 예수면 다다 하는 이 믿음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때 여러분은 다음 단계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.